사랑하는 우리 가족, 오늘도 엄마와 함께하는 가정예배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27절에서 32절입니다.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여 사람에게 맡기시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지만 아담과 하와의 죄로 말미암아 세상에 들어온 죄는 급속도로 성장하여 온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 시대에 와서 마침내 홍수 심판을 결정하셨습니다. 노아를 통해 방주를 만들게 하시고 누구든지 방주 안에 들어오는 자들은 구원하시려는 뜻을 펼치셨지만 노아의 가족 8식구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노아의 8식구로 시작된 새로운 세상에서도 인간의 내면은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새로운 방법으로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셨습니다. 그것은 노아의 10대 손 아브람을 불러 믿음의 조상으로 키우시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을 통해 다시 구속 역사를 시작하시고 그 후손을 통해 예수님을 보내시어 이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입니다. 데라에게는 하란과 나홀과 아브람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란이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죽습니다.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 살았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바벨론의 고대 문명지입니다. 역사적 시기로는 청동기 시대입니다. 이미 하무라비 법전이 있었고 민법, 상법 등 법이 편만하게 실행되던 시대입니다. 갈대아 우르는 문명이 발달한 도시만큼 우상도 많았습니다. 셈의 구대손인 데라도 조상 대대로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떠나 시대의 흐름에 따라 여러 우상을 섬기는 다신론자가 되었습니다. 자연적으로 아브람도 우상의 영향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강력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사도행전 7장 2절 3절에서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라고 기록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벨론 문명지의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고향과 친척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것은 갈대아 우르와 하란을 포함한 메소포타미아 전 지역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갈대아 우르는 메소포타미아 유역에 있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는 셈의 후손들이 많이 거주했습니다. 셈족은 가인에 의해 순교당한 아벨 대신 하나님께서 주신 셋 계열로서 셈족이 하나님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경건한 계열입니다. 그 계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왜 부르셨을까요? 하나님 나라를 세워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계보 속에 들어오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우리의 선조들도 세상 사람들과 같이 우상을 섬겨왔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고 오늘 우리까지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계보 속에 들어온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 최고의 복이 자손 대대로 흘러가도록 믿음을 계승하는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할렐루야. 아멘.